O.
대구의 진산이라 불리는 팔공산. 긴 세월 넉넉하게 우리 민족을 품어온 민족의 영산인데요. 굽이굽이마다 우리네 역사와 문화가 스며들어 있는 이곳. 특히 팔공산 자락의 한 마을엔 불교, 유교, 민간신앙 등 여러 종교가 한데 어울려 마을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교를 품은 마을로 떠나봅니다. 사계절이 바뀌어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팔공산. 그 아래 위치한 산중마을은 어느덧 가을을 지나 겨울의 문턱에 들어섰습니다. 지금은 두 개의 마을로 나뉘었지만 과거엔 한 마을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그 제 뒤쪽으로 보이는 마을은 대구 동구 이제 신무동과 용수동이라고 불리는 이제 마을이거든요. 어디냐 하면 그 팔공산에 있는 그 부인사 사찰, 부인사 바로 아랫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조선시대 때는 이 신무동과 용수동 일대는 이제 부인사라는 사찰 아래쪽에 있는 동네라 그래서 부인동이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했죠.
팔공산 남쪽 중턱에 자리한 부인사. 동화사의 말사로 창건연대와 창건자는 미상이나 예로부터 선동묘라는 사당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된 사찰로 추정됩니다. 불교가 흥왕했던 신라와 고려 때에는 약 2,000명의 승려가 수도했다고 합니다. 팔공산 아래 들어선 마을. 그럼 언제 두 마을로 나뉘게 된 걸까요?
그리고 신무동, 용수동이라는 그 지명 명칭은 1914년도에 이제 행정구역 통폐합을 할 때 만들어진 이제 새로운 지명이 되는데요. 신무동은 이제 과거 신기 그리고 무산이라는 마을 이름에서 한 글자씩 따온 것이고, 용수동은 이제 용천, 그 다음에 수대라는 동네 이름에서 한 글자씩 따와서 이제 만들어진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느 산보다 신령스러운 산으로 잘 알려진 팔공산. 골짜기마다 신의 기운이 가득한데요.
팔공산의 기운을 받아서일까요? 마을도 특별한데요.
그 용수동과 신무동은 조금 이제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 팔공산 아래 산골 마을인데, 이 마을에는 유교, 불교, 그리고 민간 신앙이 이렇게 공존하고 있다라는 그런 마을이 됩니다. 대구 지역에서는 조금 찾아볼 수 없는 특이한 성격을 지닌 그런 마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팔공산은 통일신라시대 불교의 성지로 자리매김했고 그 후 융성한 불교 문화를 꽃피웠는데요. 하지만 조선시대에 들어서면서 영남 사림과 유교 문화의 요람이었던 대구에서 다른 종교가 번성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구 지역에는 이제 약간 외곽지로 나가면은 이제 오래된 이제 자연부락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거든요. 흔히 이제 지금 남아 있는 자연부락 그러면은 이제 뭐 어떤 특정 성씨들이 살아왔던 이제 집성촌, 세거지 같은 개념들이 많죠, 그죠? 그러면은 거기에는 뭐 어떤 양반과 어떤 문중의 어떤 유적들이 남아 있다든지 뭐 이런 형태인데, 여기는 말 그대로 불교와 관련된 유적, 그리고 민간 신앙과 관련된 유적, 그리고 어떤 문중, 그리고 마을 전체를 어떤 통합하는 마을 자치기구에 해당되는 어떤 그런 유적들이 한데 다 같이 있으면서 서로 상대방을 이렇게 배척하지 않고 서로 공존하고 있다라는 아주 특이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북쪽에 신무동이 있다면 용수동은 남쪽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용수동이라고 쓰인 마을 비석, 그 바로 앞에 당산이 있습니다. 마을을 지켜주는 신이 머무는 곳, 당산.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마을이 들어설 때부터 있었다고 합니다.
이 그 용수동 당산은 지금으로부터 한 300년은 넘었다 그래요. 뭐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는데, 이 마을에 처음 터를 잡았던 이제 배시성을 가진 사람들과 이제 구시성을 가진 분들이 이 마을 입구에다가 마을의 평화와 안녕을 이제 기원하는 어떤 마을 제사를 지내기 위한 어떤 제단을 하나 만들게 되는데, 그때 몇 그루의 느티나무를 심고 지금 보다시피 이 돌탑을 쌓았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죠.
용수동 당산제는 매년 음력 정월 보름날 새벽에 마을의 무사평안과 번영을 위해 지냈는데요. 당제와 함께 어우러진 당굿을 통해 마을 사람들은 공동체 정신을 다졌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민간신앙의 메카가 되어온 이곳. 지금도 굿을 하는 무속인들이 종종 찾는다고 합니다.
그때 한 300여 년 전에 이제 쌓았던 돌탑과 이 나무가 지금까지 이제 유지가 되고 있는데, 현재에도 여기는 한 번씩 이렇게 오시면 아직도 무속인들이 직접 여기 오셔가지고 무슨 징을 치고 이렇게까지는 힘들지만 그냥 간단하게 이제 치성을 드리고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까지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마을의 한 가운데서 마을의 수호신인 당산신을 모시고 마을의 풍요와 평안 등을 기원하는 제사를 올리는 곳, 당산. 과거 주민들에게 당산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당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지역마다 이렇게 부르는 명칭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당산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선앙당이라고도 하고, 또는 이제 성황당, 이렇게 부르는 명칭은 이제 다양한데, 간단하게 말하면은 어떤 특정 지역, 그러니까 마을로 보면 그 마을을 지키고 수호하는 그 수호신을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제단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당산은 그 이름만큼이나 형태 또한 다양합니다. 이곳에선 돌을 쌓아 올려 돌무더기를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산은 전체적으로 이제 그 형태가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데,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보면 수호신이 깃든 나무, 그러니까 당산 나무 하나만 있는 이런 형태도 있고, 또 지금 여기 용수동 이제 당산처럼 나무와 이렇게 돌무더기라 그러죠. 돌무더기가 이렇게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나무, 돌무더기, 그 다음에 옆에 당집이라고 해서 어떤 소규모의 그 건축물까지 같이 있는 그런 형태도 있죠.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쌓아 올린 돌탑. 이는 마을 앞의 허한 방위를 막기 위해서나 특정한 모양의 지형을 보완하기 위해 쌓기도 했겠지만, 그러나 이 땅의 수많은 돌탑에는 인간들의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왜 돌을 쌓았을까요?
당산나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하늘과 연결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수호신이 깃든 나무가 하늘로 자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하늘과 이렇게 연결된다는 의미가 있는데 마찬가지죠. 돌을 이렇게 탑을 쌓아서 이렇게 높이는 게 되잖아요, 그죠? 역시 하늘과 연결한다는 어떤 그런 의미를 담기 위해서 돌을 이렇게 크게 높이 쌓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돌을 쌓아 올리며 하늘에 있는 신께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닿길 바란 것이겠죠.
당산을 지나 올라가면 나오는 이곳, 바로 농현서당입니다. 신라시대 이래 융성하게 발전해오던 불교 문화는 유교적 사상이 국가의 이념으로 설정되었던 조선시대에 들어서는 침체의 길로 빠지게 되는데요. 이곳에선 늦가을 정취와 함께 조선시대 유교 문화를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그 농년정사라고 과거 불렸던, 지금은 이제 농년서당이라고 이렇게 불리죠. 지금으로부터 약 한 380년 전쯤이 되거든요. 대암 최동집이라는 인물이신데 조선 중기 우리 대구 출신으로서 아주 큰 선비였습니다. 그 대암 선생께서 이제 건립한 정사 이제 건물이 되는데요. 이 대암 최동집이라는 인물은 우리 그 동구 옥골에 가면 이제 경주최씨 집성촌이 있는데 바로 그 마을의 입향조 되시는 분입니다. 이 어른은 이제 과거에 그 청나라에 의해서 이제 명나라가 멸망이 될 때 그때 그래도 명나라에 대한 그 대의는 지킨다라는 뜻에서 스스로를 이제 숭정처사로 이렇게 자임을 하고 바로 이 마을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남은 여생을 이제 여기 은거하면서 이제 처사로서의 이제 삶을 살았던 그런 분의 이제 흔적이 깃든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견고한 돌담으로 둘러싸인 아담한 건물. 농현서당은 정면 5칸, 측면 1칸 반 규모의 호처마 팔작지붕 건물인데요. 하지만 조선시대 건물이라고 하기엔 세월의 흔적이 잘 느껴지진 않습니다.
본래 이 농년서당이 여기 있었던 것은 아니고 아래쪽에 있는 그 숭정처사 유허비 바로 곁에 있었지만 그 1929년도에 큰 그 대홍수 때 한번 또 소실이 됐고요. 나중에 또 화재를 입었다 그래요. 그래서 1981년도에 와서 이제 새로 이쪽으로 옮겨서 이제 지은 것이 현재 우리가 보는 이 농년서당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팔공산에서 흘러내려오는 용수천, 용수동과 신무동 두 마을을 흐르는 용수천 아래 거대한 바위 하나가 보이는데요. 이 바위의 이름은 숭정처사 유허비입니다.
여기는 그 용수동 그 용수천가에 있는 이제 비석인데요. 전면에 보면 숭정처사 유허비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워낙 이제 산골에 있고 또 계곡가에 있다 보니까는 그 일반인들한테는 잘 눈에 띄지 않는 물건이죠. 그 농연 그 서당을 세웠다라고 하는 그 대암 최동집, 그분이 명나라가 망하고 난 다음에 우리 조선의 선비들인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우리 조선은 이제 소중화 사상이라 그래서 우리가 명나라, 즉 중국의 도통을 잇는다라는 그런 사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명나라가 망했지만 우리는 명나라를 영원히 잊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는 명나라의 신하요 하면서 스스로를 숭정처사라고 이렇게 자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대암 최동집 선생께서 바로 이 용수동으로 들어와서 나는 숭정처사요, 세상에 앞으로 더 이상 나아가지 않겠소 하고 이 은거했던 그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명나라가 망하자 처사의 삶을 살았던 최동집. 이런 그의 학덕과 충절을 기리기 위해 백불암 최응원이 이 유허비를 세웠는데요. 이는 자연석 비석으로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크기의 금석문일 뿐 아니라 팔공산 일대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최동집이 머문 농연. 여기엔 그의 마음이 잘 녹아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농연 또는 농연 바위도 있었고 또 이렇게 농연 서당이 있는데, 이 농연이라는 뜻은 한자로 보면 농자는 귀머거리를 뜻하거든요. 연은 못 연자거든요. 그래서 이 대암 최동집이라는 어른이 이제 여기 들어오셨을 때 바로 인근에 있는 그 농연 바위에서 흘러내리는 물소리로 인해서 다른 소리가 안 들렸다 그래요. 그래서 스스로 도가 통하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에 나는 세상 바깥의 소리를 아무것도 듣지 않겠다. 귀머거리처럼 내가 살아가겠다라는 의미를 이렇게 농연이라는 바위에 붙였다 그래요.
우리나라 어느 지역이든 풍광이 멋진 계곡이나 골짜기에 가면 구곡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산속 계곡의 아홉 굽이를 뜻하는 구곡. 조선시대 선비들은 이처럼 풍광이 좋은 곳이 있으면 아홉 군데를 정해 이름과 시를 한 수씩 남겼다고 합니다.
우리 그 조선시대에는 그 이제 유학이라 그러죠. 유학을 공부했던 선비들은 자신들만의 고유한 이제 문화가 몇 개 있었는데, 그 구곡 문화라는 게 있었거든요. 어떤 특정한 공간에 아홉 굽이 아름다운 이제 어떤 장소를 선정을 해서 그 경치에 이름을 붙여주고 이렇게 시로 이렇게 읊었던 이제 그런 문화인데요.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바로 이 용수동과 신무동 한 4km 정도 되는 이 용수천을 따라서 농년구곡이라는 게 설정이 돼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 농년구곡은 마을 저 입구에 일곡 백석이라는 곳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쭉 이제 북쪽으로 따라 올라가다가 수태골 입구 쪽에 가지만 마지막 구곡이 나오거든요. 마지막 구곡 용문이라는 데서 이제 끝이 나는데, 바로 이 자리가 그 용년 구곡 중에 이제 사곡에 해당되는 농년이라는 장소가 이게 설정되어 있던 곳이라 그래요.
대구 신무동 강사당. 이곳은 조선 후기 유학자 최흥원이 1745년 건립한 마을 강당인데요. 그는 이곳에서 동민의 생활을 돌보고 봉무당 강당을 건립하여 동민들의 교육에 힘썼다고 합니다. 지금도 매년 3월 부인동 다섯 문중의 후손들이 이곳에서 향사를 지냅니다.
이곳은 그 신무동 이제 강사 또는 그 옛 지명을 따와서 이제 부인동 강사라고도 이렇게 불리는 곳인데, 쉽게 말하면은 지금으로 보면 마을 회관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지금으로부터 한 280년 전쯤에 건립이 되었거든요. 백불암 이제 최흥원 선생님께서 이렇게 세웠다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이곳이 뭐냐면 그 조선 후기에 우리 보통 그 향약이라고 다들 이제 들어보셨을 것인데, 당시에는 이제 마을 자치기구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유교 국가였던 조선에서는 모든 것을 이제 나라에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각 지방 고을은 고을 지방민들이 중심이 되어 가지고 어떤 마을을 교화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했는데, 그 자치기구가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곳은 1739년 최흥원에 의해 처음 실시된 부인동 동약이 그 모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동약이란 조선 중기 이후 양반 중심의 신분 질서와 부세제도를 유지하기 위해 만든 동단위의 자치조직을 말합니다. 대구 신무동 강사당은 향약과 그 성격이 같은 마을 공동체의 규약을 실시하기 위해 건립한 마을 강당입니다.
당시에는 부인동 동약이라고 이제 불렸는데, 바로 그 동약을 실시하고 시행했던 일종의 그 본부가 되는 셈이죠, 여기가요. 지금 이렇게 대청마루에 보니까 강사 창계 좌목이라 그래서 당시 이 부인동 동약을 만들 때 5분의 좌목, 이렇게 5분의 이제 명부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학계 연구에 따르면 부인동 동약은 조선시대 우리나라에서 실시된 향약, 동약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으로 인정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대구 신무동 강사당은 향약 연구는 물론 지역의 역사, 문중, 인물, 문화 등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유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인동 동약이 조선시대 때 그 향약 중에서 조금 세상에 크게 이름이 났던 이유가 하나 있거든요. 뭐냐면 백불암 최홍원 선생께서는 이 부인동 동약을 만들 때 선부후교의 정신을 아주 강조를 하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물론 백성을 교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부, 그러니까 먼저 백성들을 부유하게 해야 된다. 마을 주민들이 일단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되고 난 다음에 교육을 시켜서 교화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정신을 굉장히 강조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이 마을에는 마을 공전, 그래서 마을 공동으로 운영하는 그런 논밭도 있었고, 또 뭐 성공고 또는 뭐 부효일고 이렇게 해서 마을 주민들이 어렵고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마을 공동체의 어떤 창고도 이렇게 운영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 종교가 어우러진 팔공산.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불교입니다. 한국 불교 문화유산의 중심지인 이곳. 신무동에서도 불교 유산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것이 이제 신무동 마애불좌상이라고 이제 불리는 것이거든요. 큰 한 덩어리 화강암이죠. 자연석에다가 이제 불상을 이렇게 조각을 해 놓은 겁니다. 근데 일반인들은 이제 뭐 마애불좌상 또는 마애여래좌상 그러면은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는데요. 마애라는 말은 한자로는 이제 갈마자예요. 애자는 이제 벼랑, 그래 바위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마애라는 말은 바위에다가 새겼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불 또는 여래 하는 거는 이제 부처님을 뜻하는 것이고, 좌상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앉아 있는 모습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신무동에 있는 바위에다가 부처님을 새기긴 새겼는데 앉아 있는 모습을 새긴 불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바위에 새겨놓은 부처님. 하지만 오랜 기간 비바람 속에서 갖은 풍파를 겪은 부처님은 얼굴을 비롯해 여러 곳에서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이 불상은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현재 지금 보면은 부처님이 계시고 뒤에 이렇게 광배라 그래서 이렇게 빛이 나는 모습이 보이죠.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각 기법으로 봤을 때는 이제 고려시대 때 정도 작품이 아니겠느냐라고 현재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 1000년 정도는 됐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도.
천년의 세월을 견뎌 1988년 대구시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신무동 마애불좌상.
이는 불상 높이 89cm, 광배 높이 120cm로 사방 4m 내외의 바위 남면에 조각되어 있습니다.
기록 자료 같은 데 보면 원래 이 신무동 마애여래 자상이 그냥 과거에는 이 논밭 가운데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 아주 과거에 뭐 사찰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사실 알 수는 없겠죠, 그죠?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이 마애불 자상이 있다 보니까 이제 자상 옆에 현재 사찰이 만들어진 형태라고 그렇게 볼 수 있죠.
끝없이 펼쳐진 산자락. 그 너른 품만큼이나 넉넉한 마음으로 다양한 종교를 끌어안은 마을. 이곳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품어주는 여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신라, 고려 그리고 조선으로 넘어오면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변화가 있게 되는데요. 가장 큰 특징이 어떤 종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라, 고려는 이제 불교 국가였고요. 조선은 이제 유교 국가가 되다 보니까 넘어오면서 이제 굉장히 큰 변화를 겪게 되는데, 우리가 주변에 이렇게 답사를 다니시다 보면 문화관광 자원들 중에 보면 그 불교 유적이죠. 뭐 사찰이 무너지고 거기에다가 서원이나 향교를 세웠다, 또는 불상을 이렇게 훼손한 현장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바로 그것이 유교 국가였던 조선으로 들어오면서 어떤 종교 간의 불편함에서 오는 그런 현상이라고 봐야 되는데, 바로 이곳 팔공산 부인사 아래 자리한 신무동과 용수동에서는 유교, 불교 그리고 무속과 관계된 여러 문화들이 서로 간에 싸우지 않고 아주 이렇게 평화롭게 공존하고 있고, 그러한 문화가 수백 년간 이어져 지금까지도 공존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민족의 영산, 팔공산. 그 아래 자리한 신무동과 용수동. 격동과 파란의 역사 속에서도 마을엔 평화가 이어져 왔는데요. 불교, 유교, 그리고 민간신앙에 이르기까지 저마다 다른 종교가 공존하며 이곳만의 독특한 문화를 창조했습니다.